대한민국 학원의 한국사 대표 강사 최준철입니다. 이 강의의 목적은 음, 수험생들의 내신 그리고 수능, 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나아가서는 공무원들의 각종 한국사 시험까지 다 두루 공부할 수 있게끔 어, 제가 이백 강을 유튜브 강의에 한번 올려보려고 지금부터 어, 강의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조금이라도 이 강의를 보고 우리 공부하는 모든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해서 일주일에 최소 두 개 강의 이상은 올려볼 테니까 음, 마음에 드신다면 같이 함께 강좌를 보면서 공부를 좀 진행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무엇보다 한국사 교과서를 바탕으로 역사적이고 꼼-, 역사적으로 꼼꼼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하나씩, 어, 단원별로 해서 수업을 좀 진행을 할 테니까 우리 이 지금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집에서 한번 공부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한국사가 어찌 보면 분량이 되게 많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한국사를 그냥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되게 많은데, 어, 이 한국사는 전체적인 고대사부터 시작해서 지금의 현대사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바탕으로, 어, 공부를 하면서 세세한 부분을 암기를 해야지, 그냥 무작정 암기를 하면 이 한국사 과목이 되게 진부하고 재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체적인 흐름을 하나씩 하나씩 꼼꼼하게 보면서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일단 먼저 한국사의 전체적인 부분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선사시대라고 해서 구석기 시대 그리고 신석기 시대를 공부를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역사시대부터 시작해서 문자가 사용이 되는데, 자, 여기서 청동기 시대와 철기 시대를 공부하게 될 겁니다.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등장했던 우리의 최초의 국가였던 고조선이 있고, 그리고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등장했던 여러 가지 국가들, 바로 부여와 자, 초기 고구려, 그리고 옥저, 그리고 동해, 마한, 변한, 진한의 삼한까지 철기 문화를 바탕으로 등장한 여러 가지 국가들에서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자, 이 파트가 끝나게 된다면 바로 이제 본격적으로 고대사가 시작이 될 겁니다. 자, 이 고대사라고 하는 것은 고구려의 역사, 그리고 백제, 그리고 신라의 역사였던 삼국시대를 공부하게 될 거고, 자, 우리 친구들, 이 고구려 백제 신라가 누구에 의해서 통일되지? 그렇죠. 신라에 의해서 통일되잖아. 통일신라와 그리고 그 위쪽으로 바로 발해의 남북국 시대까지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남북국 시대. 자, 여기에서도 고대사에 우리는 정치사, 그리고 경제사, 사회사, 그리고 문화사까지 자, 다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 고대사 파트가 이제 끝나면 바로 중세로 넘어가겠죠. 자, 중세사회, 바로 뭐를 얘기하냐면 우리는 고려시대를 얘기를 합니다. 자, 이 고려시대는 구백십팔 년에 고려가 건국되어서 천삼백구십이 년에 조선이 건국될 때까지 고려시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고려시대는 크게 다섯 개 시기로 볼 수가 있어요. 초기, 전기, 그리고 중기, 후기, 말기까지 해서 좀 디테일하게 공부를 한다면 다섯 개 시기로 구분을 할 수 있어요. 이 초, 고려 초기 때의 지배층이 호족들이었고, 자, 고려 전기의 지배층은 문벌 귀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천백칠십 년에 무신정변을 통해서 자, 무신들이 권력을 잡던 무신정권, 이게 바로 고려 중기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고려 후기 때 원나라, 즉 몽골, 원나라의 자, 우리가 침략을 받으면서 원의 세력을 등에 업고 등장했던 권문세족들이 등장을 합니다. 원침입 때. 자, 이 그래 권문세족이 집권했을 때 이 시기를 우리는 고려 후기라고 얘기를 하고, 자, 그리고 어, 홍건적과 왜구가 침입하는데 이때 이성계, 뭐 최영, 최무선 등이 어, 왜구와 홍건적을 물리치면서 새로운 세력으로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신흥 무인 세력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권문세족의 불법적인 부분들을 막 비판하면서, 그리고 불교를 비판하면서 성리학을 바탕으로 새로운 자, 신진사대부라는 세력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고려 말기 때 자, 신진사대부와 신흥 무인 세력들이 권력을 잡았을 때, 자, 고려는 어, 우리는 이 시기를 전부 다 고려라고 얘기를 하죠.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되게 자세하게 공부할 것도 많을 거고요. 그리고 고려사를 우리가 좀 계속해서 확인을 해본다면 계속해서 외침의 연속이었죠. 거란족이 십 세기 때 쳐들어오게 되었고, 이 거란족은 요나라를 세웁니다. 자, 그리고 십이 세기가 되면 여진족이 금나라를 건국하게 되고요. 십삼 세기가 되면 몽골족들이 쳐들어오죠. 이 몽골이 자, 쿠빌라이 칸이 원을 건국하게 됩니다. 십사 세기가 되면 홍건적들과 왜구들이 계속해서 외침을, 어, 쳐들어왔지만 우리가 그래도 자주적인 성격으로서 끝까지 이런 이민족들과 대항을 하는 시기가 바로 중세사회 고려시대라고 볼 수 있죠. 이 고려시대가 끝나면 자, 이제는 어디로 넘어가냐면 당연히 그렇죠. 조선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자, 우리 한국사의 역사에서는 근세사회의 시작. 자, 다른 서양사 같은 경우는 중세가 끝나면 근대로 넘어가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중세사회가 끝나면 근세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조선시대 후기로 넘어가면서 근대 태동기와 근대까지 겪는 이 시기를 우리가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조선의 역사는 우리 한국사에서 거의 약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어, 어떤 내신이든 뭐 수능이든 한국사 검정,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이든 각종 공무원 시험에서도 이 조선시대의 부분의 분량이 되게 많아요. 아주 디테일하게 공부를 해야 되고 총 스물일곱 명의 왕이 있는데 태정, 태세, 문단세, 예성연중, 인명선, 광인, 효연, 숙경영, 정순원철, 고순 스물일곱 명의 왕들에 대한 업적들까지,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정치사와 경제사, 사회사, 문화사를 공부하게 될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조선 후기 세도 정치 시기가 끝나고 나서 자, 천팔백육십삼 년에 흥선대원군이 섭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런 상황에서 천팔백칠십삼 년에 대원군이 하야하고 민씨가 정권을 잡은 상황에서 자, 천팔백칠십육 년 강화도 조약을 통해서 개항이란 게 시작되면서 우리의 역사는 본격적으로 근대사로 나아가게 되죠. 자, 이 근대사에서 많은 사건들이 있습니다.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뭐 임오군란, 갑신정변, 그리고 갑오개혁, 동학농민운동, 독립협회, 뭐 그전에 아관파천이라든지 애국계몽운동, 많은 사건들이 이 근대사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천구백오 년 을사늑약을 통해서 을사늑약을 통해서 외교권이 박탈당하게 되고, 자, 각, 각종 국권이 침탈되는 그 과정에서 천구백십 년 팔월 달에 나라를 빼앗기는 치욕의 역사, 일제강, 일제한테, 일본한테 나라를 빼앗긴 치욕의 역사였던 경술국치가 천구백십 년부터 시작되면서 일제강점기로 넘어가게 되죠. 자, 이 약 일제강점기 약 한 삼십오 년에서 삼십육 년 동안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할 때까지 우리는 이 일제강점기 때 어떻게 일본 놈들한테 수탈을 받았고 억압을 받았는지 공부하는 단원이 바로 이 일제강점기고요. 그리고 천구백사십오 년 드디어 팔월 십오일 날 광복을 함과 동시에 우리의 한국사는 본격적인 현대사로 나아가게 됩니다.
자, 광복을 하고 나서 많은 사건들이 있어요. 좌파와 우파들의 대립, 모스크바 삼국 외상회의부터 시작해서 뭐 좌우합작위원회, 그리고 남북협상, 뭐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오일공 총선거를 실시하면서 우리의 정부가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드디어 대한민국 정부가 출범을 하게 되면서 제일 공화국이 시작이 됩니다. 이승만 정권부터 시작해서 제이 공화국의 자, 장면 내각, 그리고 제삼 공화국, 제사 공화국의 박정희 정권, 이 사 공화국은 유신 정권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어, 신군부 세력이 천구백팔십 년, 자, 음, 천구백팔십 년부터 시작해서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 십이 사태를 통해서 신군부가 권력을 잡고, 천구백팔십 년부터 시작해서 신군부의 수장이었던 전두환이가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 정권을 잡았던 제오 공화국, 그리고 노태우 정권, 제육 공화국, 김영삼 정부, 김대중 정부, 그리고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와 그리고 박근혜 정부, 현 문재인 정권까지 해서 우리가 현대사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을 정말 디테일하게 다룰 겁니다. 자, 지금 간단하게 쌤이 얘기한 부분이지만은 한국사가 어, 지금을 보니까 천사시대 그리고 역사시대를 거치면서 고대사, 중세, 그리고 조선사와 근세, 근대를 겪으면서 일제강점기로 나아가고 현대로 넘어가겠죠. 자, 이 일련의 사건들을 지금부터 쌤이 총 이백 강을 여러분한테 찍을 거예요. 레알? 어, 진짜 찍을 겁니다. 이왕 동영상을 한번 찍기로 결심한 이상 그냥 제가 가르치는 학생들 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이 강의를 보면서 조금이라도 도움될 수 있게끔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어, 최선을 다해서 한번 강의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